대변인 신민수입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혁신위원 동지분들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순서는요, 참가자 소개와 그리고 상임대표 인사말 및 취지 설명, 기자회견문 낭독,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충북혁신회의에서 오신 분들 중에 몇몇 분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완희 충북혁신회의 상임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이태성, 이상정, 민윤영, 김영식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오세래 여성혁신위원장님, 마재강 청년혁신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초단체 혁신회의에서도 많이 오셨는데요. 충주혁신회의 정석훈 대표, 증평혁신회의 연종석 대표, 청주서원 혁신회의 차순혜 대표, 진천혁신회의 안치영 대표, 진천혁신회의 박양규 자문위원장님 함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된 취지와 함께 박완희 상임대표님께서 인사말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상임대표 박완희 의원입니다. 12월 3일 내란 이후에 저희는 곧 헌재의 파면 결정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4.45입도 아니고 일로 가던 것을 시간으로 바꾸면서 검찰은 구속되어 있던 윤석열을 석방시켰습니다. 파면의 밤을 기다리고 있는, 파면을 기다리는 많은 시민들, 국민들께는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충북혁신회의에서는 정치검찰에 대한 해체와 그리고 내란수괴 윤석열의 즉시 구속, 즉각 파면, 그리고 헌정질서 수호, 그리고 공정한 사법부의 재판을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혁신회의가 앞장서서 윤석열 파면 그날까지 선두에서 파면을 위한 노력들을 해나갈 것이고요. 앞으로 저희의 의지를 담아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이것으로 인사말 대신하겠습니다.
네, 박완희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박완희 상임대표님과 네 분의 공동대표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나눠서 낭독을 하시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정치검찰 해체, 내란 수괴 윤석열 즉시 구속, 즉각 파면, 헌정 질서 수호, 사법부는 정의롭고 공정하게 판결하라. 존경하는 충북도민 여러분, 내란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지난 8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석방하는 국헌불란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검찰은 이해할 수 없는 위헌 소지를 핑계 삼아 즉시 항고를 포기했고 윤석열의 석방을 지휘했습니다. 만약 윤석열이 아니었다면 검찰은 이해할 수 없는 법원의 판단에 항고하지 않고 중범죄를 풀어줬을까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는 온갖 법 기술을 동원해 없는 죄마저 만들려 하는 행태와 너무 상반된 모습 아닌가요?
검찰은 지난 2월 26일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1심과 같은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존재하지 않는 죄를 만들기 위해 하지 않은 말을 제멋대로 짜집기하고 국민의힘이 조작한 사진을 증거로 둔갑시켰습니다. 심지어 2심 재판부가 허위 사실을 특정하라고 요구했으나 검찰은 공소장을 변경하면서도 여전히 공소사실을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재판의 증거는 거짓과 왜곡으로 가득 차고 정치검찰의 기획수사는 기획재판으로 이어졌습니다. 대법원 판례 2023도 16586호는 사후적 추론을 통해 발언의 의미를 확장하는 것은 위법이라고 명확히 판시하였고, 이에 1심 판결은 대법원 판례를 정면으로 위배하고 있습니다. 정치검찰의 일방적이고 편파적인 기소행위는 이미 도를 넘었습니다. 그간 이재명 대표는 검찰에 6차례 기소되었고 무려 389차례나 압수수색을 당했으며 110차례에 걸쳐 법정에 출석했습니다. 장장 800시간이 넘는 재판을 받았습니다.
반면 검찰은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가 김만배와의 개인적인 친분을 부정한 것에 대해 평가 내지 의견 표현에 불과하다며 고발 사건을 각하했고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많은 비리 의혹에 대해서 기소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헌법을 부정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려 한 내란 수괴 윤석열을 석방하기 위해 위헌 소지라는 궤변을 내세우며 법을 정치에 이용했습니다. 윤석열 측은 구속기간을 시간으로 계산해야 한다는 어처구니없는 논리를 들이밀었고 법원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국민을 배신하고 법을 악용한 법 기술자들이 벌인 국헌문란입니다. 대검은 검찰 특별수사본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즉시 항고를 포기했습니다. 그 결과 내란죄로 구속된 대통령이 불과 52일 만에 거리로 나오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밖으로 나온 윤석열은 증거인멸, 극우세력 선동 등 내란을 이어갈 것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을 비롯한 검찰 지휘부 모두가 내란 공범입니다. 즉각 사퇴하십시오. 정의와 법치를 저버린 검찰은 더 이상 국민의 신뢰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들은 내란범을 보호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국민과 정치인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고 하루빨리 국정을 안정화하기 위해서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대통령직에서 즉각 파면해야 합니다. 석방된 윤석열은 내란 면죄부를 얻은 양 행동하며 국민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석방은 헌법재판소 판결에 어떠한 영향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더 빠르고 결단력 있게 탄핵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국민의힘 또한 법기술자들에 의한 윤석열 석방을 승리인 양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동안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키겠다며 내란 동조 세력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 파면과 함께 내란 동조 정당으로서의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경거망동하지 마십시오. 또한 사법부는 내란 세력과 정치 검찰의 부당한 기획수사에 휘둘리지 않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불법 비상계엄으로 무너진 법치를 바로 세워주시길 기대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민주시민들은 내란 세력과 정치 검찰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사법부의 공정과 정의는 내란 세력을 척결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근간이 될 것입니다. 2025년 3월 12일 더민주 충북혁신회의.
네, 그럼 우리 아까 앞서 했지만요, 공정한 수사와 사법정의 그리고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의지를 담아서 손피켓 그리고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제가 내란 수괴하면 구속하라라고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내란세계 죄송합니다. 예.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한 번 더 해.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파면하라 한번 합시다.
예, 파면하라 한번 하겠습니다.
파면하라. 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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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우리 준비된 기자회견 여기서 마치겠고요. 우리 혹시 언론인분들 질의하실 분 있으면은 질문 받고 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하나 여쭙겠습니다. 대통령 석방 이후에 좀 수면 아래로 지금 가라앉기는 했지만 비명계 중심으로 해서 개헌이나 오픈 프라이머리에 대한 요구도 있었고 또 최근에 이제 김동연 지사와 같은 이제 잠룡으로 분류되는 분들도 수면 아래에서 보폭을 넓혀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지금은 내란 척결이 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당내에서 그런 문제들을 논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요. 지금 한시가 다르게 정국이 변화하고 있고 헌재의 판결이 이제 코앞에 두고 있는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나중에 그 부분은 경선을 하게 된다고 하면 경선 과정에서 충분히 이야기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혹시 다른 분들 질문 있으신가요?
다른 분 계신가요?
네.
네, 드릴 분 안 계시면 우리 기자회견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구호.
아,
네. 구속하라 한 다음에 파면하라 두 번 합시다. 예.
아니면 한번 먼저 상임 대표님께서 외쳐주시면.
자, 더 당겨주실 거예요.
네, 상임 대표님, 예, 한번 외쳐주시면.
제가 그러면 정치검찰 해체하라부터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세 번 하십시오. 제가 정치검찰 해체하라까지 하겠습니다. 자, 정치검찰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세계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네, 됐죠? 예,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